안녕하세요. 피자타임입니다. 오늘은 잠실 석촌에 있는 피제리아 라고에 한번 방문해 보았습니다. 지인의 추천으로 한번 같이 방문해 보았고요. 방문했을 때 아무래도 시즌 자체가 크리스마스 시즌이다 보니까 따뜻함이 좀 물씬 풍기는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. 이날 첫 번째로 먹어본 메뉴는 버섯 치즈 리조또 주문을 해봤고요. 안에 재료로는 새송이, 만가닥 버섯, 양송이 버섯 들어가 있었고요. 섞어 먹었을 때는 크림 리조또 같은 형식보다는 육수에 많이 좀 치댄 그런 리조또였고, 안에 있는 그런 리조또 자체가 보리 같은 그런 식감 있는 곡류를 이용해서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법한 그런 리조또의 식감은 아니었고 톡톡 터지는 그런 보리 리조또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표고버섯 향이 좀 많이 나는 타입이라서 표고버섯에 좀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생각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주문한 메뉴는 이제 주력 메뉴인 피자 주문해 봤고요. 이날 먹어본 피자는 더블 엑스트라 마르게리따 피자입니다. 일단 토핑으로는 마르게리따 피자답게 치즈와 바질이 올라가져 있었고요. 다른 피자보다 모짜렐라 치즈 더 많이 들어가 있는 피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치즈는 말 그대로 조금 더 많이 올라갔습니다. 2배 정도까지는 아니고 1.5배 정도까지 올라갔었던 것 같고, 밀키향이 엄청 강한 치즈는 아니었지만 부드럽고 잘 늘어나는 그런 치즈였던 것 같습니다. 조금 아쉬웠었던 부분은 바질이 생각보다는 양이 제 기준에선 너무 적어서, 물론 치즈가 엑스트라긴 하지만 바질도 조금은 더 한 피스에 하나 정도는 조금 올라가게 포션이 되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도우 들어가기 전에 소스부터 말씀드리자면, 소스 같은 경우는 살짝은 염도가 조금은 더 두드러지는 맛이었었던 것 같은데, 전체적으로 맛이 너무 시거나 너무 달거나 너무 짠 맛이 없는 그냥 딱 토마토에 소금 정도로만 간이 되어 있는 되게 클래식한 맛이었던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물론 산미를 좋아하기는 하지만 토마토 소스도 워낙 많이 발라주셨고, 안에 차는 그런 묵직한 맛도 저는 적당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마지막으로 도우를 말씀드리자면 재밌었던 도우 중 하나였던 것 같은데, 추구하는 도우의 타입이 다르다 보니까 일단 향이 은은한 그런 훈제 향이 올라왔어요. 되게 은은하게 올라왔는데, 다른 화덕피자 향 가면 고온에서 확 익다 보니까 살짝은 탄 듯한 향이 강하게 올라오는 경우가 많았는데, 이 피자집 같은 경우는 그런 숯불 향이 굉장히 은은했고, 두 번째로는 빵의 식감이 굉장히 차져요. 수분감도 굉장히 많고, 이 씹었을 때 그런 차짐의 정도가 옥수수빵, 찐빵 정도 이상의 그런 차짐과 수분감이 느껴졌고, 쫀득함이 강하냐 그렇다기보단 정말 찹쌀로 만든 듯한 그런 쭉 늘어나는 차짐이 굉장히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목에 이렇게 너무 걸리거나 입에 많이 남거나 그러지도 않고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기본 피자류다 보니까 제가 설명드릴 부분이 많이 없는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피자리아 라고가 이 주변에서는 굉장히 맛집으로 소문이 자자한 곳이더라고요. 제가 갔을 때도 대기가 꽤나 많아서 일찍 갔음에도 대기가 좀 꽤나 많았었던 곳이어서 그래도 1시간 정도 여유를 두고 방문하신 후에 예약을 걸어놓고 주변 구경하시면 타이밍 좋게 아주 잘 들어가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오늘도 피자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맛있는 피자집, 맛있게 피자 먹는 법 있으시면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